여러분 구독은 하셨어요? 구독하시고 최신 동영상 알림 받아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. 이번에는 다운스윙 때 하체 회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다운스윙 상급자들의 다운스윙을 보시게 되면은 이 상체보다 하체가 굉장히 빠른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상체보다 하체가 굉장히 빠르게 회전이 되면서 다운스윙 to the impact, <laughs> 그죠? 다운스윙부터 임팩트까지 이렇게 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은 어떤 식으로 스윙을 하시게 되냐면은 다운스윙을 할 때 상체로만 너무 상체의 힘을 많이 사용을 해서 공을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 하체, 오늘은 하체 회전에 좀 집중을 많이 해보실 거예요. 여기서 하체를 더 빠르게 많이 돌리는 연습을 하실 건데요. 일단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. 의자나 뭐 이런 걸 두고 뒤에 뭔가를 두고요. 여러분들 추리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. 이렇게 벨트를 풀고요. <laughs> 자, 여기서 여기다 벨트 꼽는 곳에 이 alignment stick을 다 꼽지 마시고요. 왼쪽으로 많이 튀어나오게 이렇게 꽂아 주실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, 근데 의자가 저한테는 좀 낮아서 이거 필요 없겠네요. 자, 다운스윙을 할 때 이 alignment stick으로 뒤에 누군가 있다 생각하세요. 세상에서 가장 싫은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. 그 사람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운스윙을 시작을 하는 거죠. 그 사람을, 뒤에 있는 사람을 쳐보세요. 그냥 이놈 새끼 하면서 이 하체로 이 alignment stick으로 다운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올려서 이렇게 친다라고 생각을 해줄게요. 측면에서도 보실게요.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사람을 쳐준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죠. 이렇게. 자, 측면에서 여기서도 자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실 건데요. 근데 이 동작이 굉장히 어려워서 여러분들이 꼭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PT 7번 동작, 그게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다뤘었는데 PT 7번 동작 그런 게 있겠고요. 그리고 뭐 여기서 하체를 돌려놓고 교차시켜 놓고 상체를 이렇게 많이 돌리는 연습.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울을 보시고 뭐 한 올 한 올 다 벗네. 자, 이 벨트를 다시 착용을 할게요. 거울을 보시면서 이걸 연습하실 수가 있는데요. 뭐야? 이 벨트를 착용해 주시고, 자, 됐죠? 자, 거울을 보시면 이 벨트에만 좀 집중을 해볼 거예요. 상체는 가만히 두고 하체만 이렇게 벨트만 이렇게 내 몸을 기준으로 벨트만 이렇게 돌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서 몸을 돌려보세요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아마 뭐 그냥 옆으로 밀어버리거나 뭐 돌리지, 아예 안 돌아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상체는 가만히 둔 채로 하체만 이렇게 돌려보세요. 벨트만 돌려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서 뭐 이쪽이 안 되시니까 이쪽으로 많이 돌려보세요. 이렇게. 그러면은 몸통 꼬임이나 뭐 이런 하체 움직임을 좀 여러분들이 몸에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alignment stick을 꽂고 하는 연습 방법이 있겠고요. 그리고 스트레칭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근육의 가동량을 좀 많이 늘려주시면은 스윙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.